자, 국승옥 강사입니다. 예, 저 들어왔습니다. 자, 명절 잘 보내셨죠? 어, 명절 잘 보내셨을 건데 쓸데없이 제가 명절 후유증에 걸려가지고 뭐 다른 학원은 상관없습니다만 명절 끝나고 맨 처음에 강의했던 데가 일산 박문각입니다. 그런데 일산 박문각에서 별것도 아닌 내용을 아주 그냥 명절 후유증 때문에 아주 길게 강의했더라고요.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사과를 해드립니다. 어, 대신으로 다시 보충해 드릴 테니까 죄송하다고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뭘 합니까? 아, 금융론을 좀 하자고요. 금융론. 자, 문제는 금융론은, 금융론은 바로바로 암기를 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암기. 그냥 암기를 하고, 저 암기를 하고 계속 복습을 하면서 이해 폭을 넓혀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대출과 관련된 세 가지 요소를 제가 주제로 달았어요. 시험에 거의 매년 나온다. 매년 나온다. 안 나올 때가 없다. 즉 대출의 삼 요소는 얼마 빌려줄 것입니까? 대출금액. 얼마로 금리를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상환해야 됩니까? 매년 하나씩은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그래서 요거에 대한 암기 코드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암기 코드. 그럼 첫 번째, 암기 코드 중에 가장 그래도 어려워하는 게 요 상환 방식입니다. 상환 방식. 그래서 제가 먼저 상환 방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상환 방식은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게 세 가지죠. 첫 번째 원리금 균등, 원금 균등, 채증식 상환 방식인데 어려운 것들은 자꾸 비교를 하는 거예요. 비교. 그런데 이 비교는, 비교는 차분히 참 계속해서 반복해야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말고 우리가 반드시 암기해야 될 코드가 있어요. 첫 번째 보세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원리금을 균등하게 상환하라는 조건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차입자는 반드시 균등한 원금과 이자 합계 또는 균등한 지불액을 먼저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요 지불액을 받으면 은행이 이자가 얼마고 원금이 얼마인지를 구분해서 기록하는 거고, 일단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강의를 들었으니까. 자, 그럼 스타트 물어보는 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 이 원리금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러면 대출금액에 저당 상수를 곱해서 구합니다. 이거 체크 포인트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대출금액에 저당 상수를 곱해서 원리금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원리금은 항상 균등한 것이죠. 그 다음에 모든 방식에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해해야 될. 그게 바로 요 이자가 점점 감소합니다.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자, 원리금 균등이든 원금 균등이든 채증식이든 별다른 조건이 없다면 항상 원금을 처음부터 조금이라도 상환하는 방식이에요. 원금을 조금이라도 상환하다 보니까 그 다음 연도에 내는 이자는 그렇죠, 점점 줄어들게 돼 있죠. 원금을 갚으면 갚은 원금에 대한 이자는 낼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모든 방식에서 이자라는 애가 점점 감소한다라는 걸 명심해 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스타트입니다. 첫 번째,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 은행에 갖다 바치는 원금과 이자 금액은 항상 또이또이예요. 그런데 우리가 좀 전에 했듯이 이자라는 요소는 항상 감소한다고 배웠잖아요. 그러면 원금과 이자 합계가 균등할, 균등하려면 이자가 감소하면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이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물어본다는 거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은행에 갖다 바치는 원리금은 항상 균등해요. 그런데 이자가 항상 감소하니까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체크 포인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은행이 원금을 균등하게 상환하십시오. 이렇게 조건을 단 거잖아요. 그럼 차입자는 먼저 뭐부터 결정해 줘야 돼요? 균등한 원금을 먼저 결정해 줘야죠. 균등한 원금. 그래서 항상 원금 균등은 시작이 균등한 원금을 찾고, 또 원금만 갖다 주면 은행이 서운해하니까 이자를 찾고, 그 다음에 요 둘을 합친 원리금을 은행에 갖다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 순서예요. 그런데 이제 출제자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원금이 항상 균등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강조했던 게 있죠. 어떤 방식이든 원금을 시작부터 내는 방식들이니까 이자는 항상 어떻게 되고 점점 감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출제자가 원리금 상환액은 어떻게 됩니까? 자, 첫 번째, 원금은 고정돼 있고 이자는 감소하니까 결국 원금과 이자 합계도 점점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원금 균등은 잔금까지 꼭 물어봐요. 잔금. 잔금은 어떤 형태로 나타납니까? 원금을 상환하고 난 나머지가 잔금인데, 원금을 매년 천만 원씩, 우리 강의, 강의 했을 때는 천만 원씩이 매년 갖다 준다면 잔금도 매년 감소하는 거입니다. 이게 포인트잖아요. 잔금도 매년 감소한다. 그리고 나서 원금 균등의 암기 코드를 이렇게 말했죠. 여기에 있는 이 암기 코드 중에, 암기 코드 중에 공통적인 게 보여요. 점점 감소.
점점 감소, 점점 감소. 일단 원금 균등의 암기 코드는 점점 감소합니다. 이것만 알고 있어도 웬만한 문제를 다 맞춘다 이런 말이에요. 점점 감소. 아니 원금, 균등 네 글자니까 점점 감소는 원금, 균등에 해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점점 감소는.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봐요. 이게 우리가 강의 중에 했던 사례잖아요. 일억 그리고 십 퍼센트 상환기간 십 년에 거친 어떤 흐름이에요. 이건 계산과 관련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건데 이걸 제가 풀어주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잘 보자고요. 진짜 진짜 우리가 암기한 대로 돼 있는지. 첫 번째, 저당 지불액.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은행에 갖다 바치는 지불액이 항상 동일하단 말이야. 예, 이해했어. 그 다음에 이자라는 요소는 항상 감소하게 돼 있단 말이야. 왜? 원금을 상환하는 것만큼 이자는 줄어드니까. 자, 그렇다. 그리고 원금은 항상 이자와 원금을 합친 게 천육백삼십만 원이 돼야 되는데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은 요렇게 늘어나야죠. 그래야 원금과 이자가 천육백삼십만 원으로 균등해지는 거니까. 지금 요 화살표가 두 개를 끄었어요. 그 다음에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항상 균등한 원금을 먼저 찾죠. 그래서 원금은 균등해요. 어, 이건 이미 결정돼 있다. 이자라는 애는 원리금 균등이든 원금 균등이든 항상 감소하는 거고요. 감소. 그리고 매기 은행에 지불하는 지불액은 원금인 기역, 이자인 니은을 합치는 건데 원금은 항상 고정돼 있고 이자가 감소하니까 매기 지불액도 감소하는 거죠. 아, 감소. 그리고 이 사례에서는 원금을 매년 천만 원씩 천만 원씩 천만 원씩 동일하게 원금을 상환하니까 잔금도 천만 원씩 줄어드는 거죠. 일억 구천, 팔천, 칠천. 그러니까 얘도 점점 감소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여기에 있는 화살표의 내용을 봤을 때 다 밑으로 꼬꾸라지고 있어. 그런데 뭐 하나만 위로 치솟고 있어요. 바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원금 지불액이라고. 원금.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 원금은 매년 점차 증가합니다. 내고 싶어? 안 내고 싶어? 내고 싶다고. 내고 싶다고. 그래서 자, 들어갑니다. 이십육 회 기출. 이십육 회 기출. 일단 여기에 이 굵은식, 굵은색으로 표시된 것들만 일단 보자고요. 비교는 빼고. 대출 상환 방식에 대한 건데 여기 있어요. 리을번, 리을번 먼저 보자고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매기에 상환하는 원금액이 점차적으로 늘어납니다. 물어보잖아. 그 이유는 뭐라고? 다 밑으로 감소하는데 얘만 올라가니까. 얘만 올라가니까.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기 상환하는 원리금은 균등해. 그러나 이자가 점점 감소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은 늘어나야, 그래야 균등해지는 거죠. 어, 리을번 옳은 지문이에요. 그 다음에 니은번은 원금 균등이에요. 원금 균등. 그럼 항상 출제 포인트가 뭔다고? 점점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기에 상환한 원리금이 점차적으로 감소합니다. 나왔잖아요. 그러면 원금 균등에서 감소하는 거 다 찾아봐요. 원금 빼고 다 감소라고. 이자 지급액 점점 감소. 원금과 이자 합계 점점 감소. 잔금도 점점 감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체증식 상환 방식은 나중에 많이 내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소득이 감소가 아니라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는 젊은 예정자에게 적합합니다. 일단 요런 것만 알아도 정답 옳은 거 디귿 리을을 찾는다 이런 말이 제 말은. 어려운 비교 이런 거 안 해도. 자, 그 다음에 또 봐요. 이십칠 회 기출, 이십칠 회. 대출 상환 방식 중 옳은 건데 원리금 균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 암기 코드가 뭐예요? 원리금 균등은 은행에 갖다 주는 돈 원금과 이자는 항상 동일하지만 이자는 감소하고, 이자가 감소하니까 균등하려면 원금은 늘어나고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기 이자 상환액이 감소하는 것만큼 뭐가 늘어야지? 원금액이 늘어야 됩니다. 그래야 또이또이 되니까 원금과 이자 합계가. 그리고 이게 옳은 질문이잖아요. 정답. 이게 기본적인 걸 충실하게 해줘야 된다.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오늘의 암기 코드예요. 하나만 더. 작년 이십구 회예요. 작년 이십구 회. 그리고 기역번이 어렵고 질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자, 원금 균등입니다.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원금 말고는 다 점점 감소라는 게 떠올라야 된다고. 원금 말고. 그래서 매기간에 상환하는 원금과 리자 상환액, 대출 잔금이 점차적으로 감소합니다. 그럼 그냥 맞는 거야. 그렇죠? 저는 맞다고 그냥 합니다. 아, 볼 생각할 필요도 없어. 원금 균등은 네 글자니까 점점 감소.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니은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항상 뭐가 나온다고요? 항상 뭐가 나온다? 여기 나온다고. 여기 다 꼬꾸라지는데 니 하나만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있어. 그게 바로 원금 상환액이죠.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이. 그러니까 당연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 매기 상환하는 원금액이 점차적으로 감소합니다. 얘가 틀렸죠. 항상 원금은 점차적으로 증가한다. 요렇게 나와야죠. 그 다음에 디귿번 점증 상환 방식은 미래 많이 내는 방식이니까 미래 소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차입자에게 적합합니다. 아니, 네 개 선택형 문제에서 세 개나 두 개만 정확히 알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옳은 거니까 기역번, 디귿번에서 이 번을 찾을 수 있죠. 밑에 이런 어려운 거 몰라도 이게 바로 암기 코드의 중요성이에요. 시간을 줄이는 거라고. 시간을. 그래서 자주 봐야 돼. 예, 자주 보셔야 됩니다. 자주. 일부러 계산 과정 이런 거 다 생략해 버렸으니까. 그러면 상환 방식의 암기 코드는 요걸로 끝. 예, 끝. 자, 그러면 이번에는 대출금액 암기 코드를 봐야죠. 대출금액 암기 코드 살짝 키워볼까요? 대출금액의 암기 코드는 일단 엘티브이 육십, 디티아이 사십이라는 걸 보면서 실무적인 해석이 돼야 된다겠죠. 은행에 갔더니 은행 담당 직원이 저희 은행은 엘티브이 육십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담보물의 육십 퍼센트를 대출해 준대요. 이게 떠올라야 되고, 디티아이를 사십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디티아이는 소득에서 은행에 갖다 바치는 원금과 이자액은 몇 프로 제한된다는 거예요. 소득의 사십 퍼센트까지만 은행에 쓸 수 있다는 거죠. 문제는, 문제는, 문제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 대출 금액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금과 이자로부터 이 대출 금액을 어떻게 추정합니까? 바로 요 놈이 암기 코드죠. 자, 원금과 이자를 대출 금액으로 바꾸려면 항상 나누기 저당 상수를 해줘야 됩니다. 이 암기 코드, 그러면 실전 한번 들어가 보죠. 실전 바로. 아. 자, A가 받을 수 있는 최대 대출 가능 금액을 물어봤어요. 그럼 일단 대출의 승인 기준을 봐야죠. 대체나 엘티브이 육십, 디티아이 사십 기본 형태를 줬어요. 그러면 엘티브이 육십을 보면서 담보물의 육십 퍼센트를 빌려준대요. 그러니까 담보물을 찾아야죠. 이게 바로 담보물이죠. A 소유 주택을 담보로 제공했을 테니까. 그러니까 결국 삼억 원에 삼억 원에 삼억 원의 육십 퍼센트가 대출이 됩니다. 그게 바로 일억 팔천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티티아이는 소득에서 은행에 원리금 갚는 데 쓸 수 있는 돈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뭘 찾아야 돼요? A의 연소득을 찾아야죠. 그랬더니 오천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오천에 사십 퍼센트만 은행에 원리금 갚는 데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천만 원이 은행에 쓸 수 있는 원리금 맥시멈이죠. 근데 우리는 원리금 이천만 원을 구하는 게 아니라 대출금액을 구한다고요. 그래서 대출금액은 어떻게 구합니까? 원리금을 대출금으로 바꾸려면 나누기 저당 상수를 해야죠. 그런데 주의할 게 이게 암기 코드란 말이에요. 암기 코드. 연간 저당 상수가 우리 시험에서는 거의 열에 아홉 번은 영 점 일을 줘요. 그리고 계산기를 꺼내서 일 나누기 저당 상수인 영 점 일을 해봐요. 일 나누기 영 점 일. 그러면 십이 나온다고. 십이. 그러니까 저당 상수가 영 점 일을 딱 보는 순간 계산기를 치지 말고, 아, 이천만 원을 은행의 원리금으로 쓸 수 있다면 그 열 배인 이억이 대출 금액이구나. 이렇게 바로 해석이 돼야, 되어야 되는 게 암기 코드라고. 그리고 엘티브이 기준으로는 일억 팔천, 그 다음에 디티아이로는 이억이니까 둘의, 둘을 모두 충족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집합으로 작은 금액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예. 자, 하나만 더. 기존, 기존 주택담보대출을 고려한 상태에서 얘는 추가로 대출 가능한 금액을 물어보고 있어요. 추가로. 그러니까 이런 추가로라는 말이 있으면 기존의 대출이 있다는 뜻이요. 기존의 대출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기존 주택담보대출이 있습니다라는 단서가 반드시 있다고. 반드시. 그러나 문제를 풀 때는 지금까지 했던 거랑 똑같이 하면 되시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엘티브이를 칠십 줬네요. 그럼 담보물을 찾아야죠. 어, 담보 가격이 삼억이네. 그러니까 삼억에 칠십, 이억 천만 원까지 대출이 되군요. 엘티브이로는. 디티아이가 육십입니다. 그러면 소득의 육십 퍼센트까지 은행에 원리금 갚는 데 쓸 수 있네요. 소득을 봤더니 삼천이군요. 그러니까 삼천에 육십, 천팔백만 원. 그런데 항상 대출 금액으로 바꾸려면 나누기 저당 상수를 해야 되는데 팁, 연간 저당 상수가 영 점 일이에요. 그러면 그냥 열 배를 하면 일억 팔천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시켜야 되니까 교집합에 해당하는 작은 금액 결국 최종적으로 일억 팔천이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즉 이 일억 팔천의 의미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담보물, 나의 현재 소득으로 받을 수 있는 맥시멈 금융, 맥시멈 대출 금액인데 이미 대출을 여기서 일억 오천을 받았다는 거죠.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융기관에 받을 수 있는 맥시멈은 일억 팔천인데 이미 일억 오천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로, 추가로 더 받을 수 있는 대출 금액은 삼천만 원이옵니다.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은 이자율이죠. 대출금리. 대출금리는 그냥 시험에 금리를 몇 프로로 결정해야 됩니까? 이런 거 절대 안 나온다고. 어, 이런 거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현재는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상품 두 가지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 변동금리라는 상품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요거 물어보는 거예요. 요거. 그런데 이 변동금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려면 금융과 관련된 위험 중에 이자율 위험을 알아야 됩니다. 요거죠. 자, 그러면 질문. 이자율 위험은 무엇이 위험을 만들어내나요? 그러면 이자율이 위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자율이. 근데 정확히 말하면 이 이자율은, 이자율은 무슨 이자율이다? 시장 이자율의 변화가 위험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요거죠. 자, 그러면 시작. 이자율 위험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대부분 은행의 대출금리는 시장금리에 맞춰서 변화되는 거예요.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대출금리도 올라가고 시장금리가 떨어지면 대출금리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금리에 맞춰서 대출금리를 결정하는 것인데, 자, 은행이 시장금리에 맞춰서 제일 처음에 대출금리를 고정했어요. 대출금리를 결정했어요. 그리고 최초에 고정금리 상품을 팔았다는 거죠. 고정금리. 그러니까 대출금리는 이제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시장금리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오를 수도 있고 변화될 수도 있는데 이자율 위험은 시장금리가 상승할 때 나타나는 은행의 불리함을 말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대출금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은행은 안달이나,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아이고 나의 대출금리도 올려야 되는데 무슨 상품을 팔았기 때문에? 고정금리 상품을 팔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장금리가 상승하면 그렇죠. 은행의 수익성이 악화된다 그랬죠.
그래서 결국 어떤 걸 만들었습니까? 대출금리를 고정시키는 제도가 아니라 시장금리가 올라갈 때 대출금리도 이렇게 같이 따라갈 수 있는 변동금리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건 반드시 이해가 필요해야 돼요. 자, 암기 코드. 항상 시장금리를 대출금리가 따라가는 건데, 따라가는 건데, 시장금리가 올라갈 때 대출금리가 고정이 되면 은행은 안달이 나는 거죠. 수익성이 악화되니까. 이걸 이자율 위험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이자율 위험을 피하는 방법은 시장금리가 올라가는 것만큼 대출금리도 올리는 변동금리 상품을 만듭니다. 이거죠. 그런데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기준금리에 가산금리를 결합해서 변동금리 상품의 금리는 결정되더라. 그리고 기준금리로 우리나라에서 쓰는 게 씨디금리랑 코픽스라는 자금조달 비용 지수가 활용되고, 이 기준금리는 변동의 기준으로 선택한 지표죠. 그리고 가산금리는 차입자의 신용이나 연체 실적 등을 따진 위험에 대해서 은행이 추가로 받아내는 금리 이옵니다. 이게 탁 암기가 돼야죠. 어? 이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대출 금액, 대출 금리, 상환 방식, 그리고 거창한 내용을 조금은 집어넣습니다만 암기 코드 위주로 제가 강의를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강의 한번 들으시고 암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지런히 부지런히 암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요렇게, 그리고 내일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이상 끝내겠습니다.